닥치는 대로 충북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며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윤수진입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서 에어컨 사용량도 급증하고 있는 요즘 에어컨 실외기 화재 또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안전하게 에어컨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 에어컨 가동률이 늘어나면서 실외기실에서 화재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거든요. 우리 지역은 어떨까요?
여름철에 계절용 기기 에어컨 화재가 16건으로 여름철 계절용 기기 화재에 에어컨이 압도적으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화재 원인이 또 따로 있을까요?
여름철 실외기 화재의 주요 원인으로는 전기적 원인으로 들 수 있습니다. 전기적 원인이라 하면은 절연연화나 접촉불량 등의 원인을 들 수가 있는데요. 절연연화라고 하면 아무래도 실외기는 여름철에 주로 사용하다 보니 장기간 사용하지 않다가 외부 환경에 노출되어 전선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같은 열화 현상을 반복하게 되어 화재가 발생하는 것이고요. 접촉 불량은 말 그대로 전선상의 접촉이 불량하여 그 부분에서 이제 전기적 아크가 발생해서 화재가 발생하는 현상을 들 수 있습니다. 이외에는 과열이라든지 또 관리 부주의에 의한 화재 발생 사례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에어컨 가동하기 전에 확인은 좀 필수일 것 같은데 앞으로 또 더워질 일만 남았잖아요. 그럼 에어컨 실외기 관리 방법이 또 있을까요?
전선이나 기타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또한 노후화된 실외기라든지 또 장기간 사용하지 않은 실외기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의 점검을 받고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실외기 주변 10cm 이내에는 가연물을 적치하지 않아 가연물로 인한 연소 확대라든지 또한 실외기의 통풍을 방해하는 요인들을 제거하여서 실외기 화재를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에어컨 실외기를 바깥에 설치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강한 햇볕을 받으면 좀 화재 위험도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강한 햇빛으로 인해서 평균 40도에서 많으면 65도까지 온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런 높은 온도에 의해서 실외기에서 화재 발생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실외기 덮개에 씌워놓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좀 괜찮을까요?
실외기 덮개 같은 경우에는 반사재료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외기 온도를 낮춤으로써 에어컨 열 효율이라든지 전력 사용량을 절약할 수 있는데요. 다만 에어컨 실외기 상부만을 설치하여야 하지 이 부분에서 전면을 덮는다거나 에어컨 실외기가 통풍이 되는데 방해를 일으키게 된다면 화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설치하실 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여름철에 발생하기 쉬운 화재 사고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여름에는 전력 사용량이 상승하다 보니 전자기기에 의한 화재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문어발식 코드 사용을 지양하시고, 또한 차량 내 라이터나 가연성 물질을 적치해서 높은 온도 상승 시 발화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가연성 물질을 방치하지 않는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끝으로 안전한 충북을 위해서 충북 소방본부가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지도 말씀 부탁드릴게요.
충북소방에서는 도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화재 예방, 진압, 구조, 구급 활동들 여러 가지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광역화재조사단을 출범하여 과학적이고 정밀한 화재 조사를 통하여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대형 화재에 대해서 예방하고 화재가 발생했을 때 효율적으로 진압하기 위한 대책을 수립하는 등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잘 사용하면 시원하게 보낼 수 있지만 잘못 사용하면 엄청난 재앙을 불러오는 에어컨. 안전하게 사용해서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
시원하게 보내세요.